성동구는 이천이십사 년 동물보호 현장 출동반을 확대 운영합니다. 통계청의 이천이십 년 인구 총조사에 따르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는 약 삼백십삼만 가구로 전체 가구의 약 십오 퍼센트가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려동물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이 높아지는 추세에 따라 성동구는 동물친화 도시 조성의 일환으로 동물 동물보호 현장 출동반을 운영 중입니다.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사업으로 운영되는 동물보호 현장 출동반은 만 오십 세 이상에서 육십오 세 미만의 관련 분야에 종사한 경험이 있는 전문 퇴직 인력으로 구성됩니다. 올해부터는 인력을 보강해 운영하는 만큼 신속한 동물 구조활동 등 동물복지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원오 성동구청장은 앞으로도 선진적인 반려 문화 정착을 위해 노력하겠다 고 밝혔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권대환 기자입니다.